Day 7. 정직하지 못한 죄를 회개합니다. 가정회복을 위한 회개기도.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는 오늘 제 안에 있는 정직하지 못한 죄를 고백합니다. 가정 안에서 솔직함보다 체면을 선택했고, 진실보다 변명과 숨김으로 신뢰를 무너뜨렸던 제 모습을 회개합니다. 작은 거짓말로 상황을 모면하려 했고, 때론 진실을 말하지 않음으로 가족의 마음을 속이고 실망케 했습니다. 주님, 정직하지 못한 저의 말과 행동, 거짓된 태도, 숨기는 습관을 용서해 주옵소서. 제가 감추고 있던 죄를 주님 앞에 드러내고 빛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정직은 관계를 세우는 기초이며 주님과 사람 앞에 신뢰를 쌓는 열쇠임을 깨닫게 하시고, 제 입술과 마음과 행실이 주님 앞에 정직하도록 훈련시켜 주옵소서. 가정 안에서 투명함과 신뢰가 회복되게 하시고, 진실함 위에 평안과 사랑이 흘러가게 하소서. 이제는 거짓을 미워하고 정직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